나무아미타불. 춥다고 누비를 입었더니 더워 죽겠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기꺼이 받자. 기꺼이 받자. 인연인과 자락자수. 내가 지어서 내가 받는 게 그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옛날 옛날에 <laughs> 옛날 옛날에 가히 백천겁이 지나더라도 한 번 지어놓은 업은 없어지지 않나니 인연이 닥쳐오면 그 과보를 면할 수가 없느니라. 이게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그래요. 즉 오늘 제가 이 기꺼이 받자 이 법문을 하면서 준비하면서 생각한 게, 내가 이때까지 기꺼이 받았더니 지금 좋은 과보가 계속해서 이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음을 먹은 대로 뭐든지 다 하나씩 척척척 해 나가지는 거 보면 잘 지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얼굴이 엉망이죠. 예. 아침 새벽 5시부터 일어나고 밤늦게까지, 그죠? 막 장거리로 운전해서 다니고 하루도 쉬지 않고 갔다 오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것도 안 그랬으면 좋겠다 하는 게 욕심입니다. 그렇구나, 네가 피곤하구나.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짱짱한 거에 이제 감사하면서 이런 것도 기꺼이 받아내는 거예요. 내가 얼굴이 깨끗했으면 좋겠다. 내가 굉장히 피곤하게 지냈는데 내 얼굴이 깨끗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나는 게 막 짜증난다. 여기도 보면 막 완전히 이렇게 나오고 이제 지금 낫고 있지만 입술도 지금 이렇지만 이런 게 막 짜증이 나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는 여러분들이 내가 지은 걸 거부하는 거예요. 밀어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 뭐가 와요? 고통이 오죠. 괴로움이 오죠. 그런데 아이고 그래 그래 괜찮다 괜찮다 하면 어때요? 아무렇지도 않죠. 그죠? 옛날 옛날에 이렇게 아주 오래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또 얘기를 할게요. 어떤 사람이 살다가 갑자기 가문이 몰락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거지가 됐어요. 근데 얼마나 업장이 두터웠는지 놈들은 이렇게 얻어먹기도 얻어먹는데 이 사람은 밥 한 끼도 못 얻어먹고 또 얻으려고 하면 매를 맞거나 지나가다가 또 개한테 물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해 재수 정말 더럽게 없다. <laughs> 왜 나는 왜 이럴까? 다른 거지들은 그래도 얻어먹기라도 하는데 나는 얻어먹지도 못하고 정말 너무 괴로워서 못 살겠다.
그래서 이제 죽어야 되겠다 해서 산에 올라가고 목을 딱 맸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과 같은 소리가, 네놈, 네가 음식물 쓰레기통을 7포대는 먹어야 되는데 이제 3포대밖에 안 먹어놔놓고 어디 감히 죽으려고 하느냐. 허공에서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줄이 딱 끊어지는 거예요. 이씨, 내 말대로 죽지도 못해? 좋아. 그러면 음식물 쓰레기를 7포대를 먹으면 내가 죽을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억지로 억지로 골라서 죽지 못해서 먹어서 3포대를 먹었는데 이제 죽으려고. 좋아. 7포대 먹으면 내가 죽을 수 있단 말이지. 하고 그때부터는 기꺼이 막 음식물 쓰레기 막 거침없이 막 먹었는데 한 포대도 채 먹지 않았는데 기인을 만나서 거지팔자를 면했다. 여기에 기꺼이 받아들, 밀어냈을 때와 기꺼이 받아냈을 때는 이렇게 다른 거예요. 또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옛날 옛날에 <laughs> 형제가 등이 붙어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등을 잘라갖고 살이 조금 많이 붙은 애를 형이라고 살이 조금 적게 붙은 애를 동생이라 해서 키우다가 부모가 일찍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외삼촌이 얘들을 키우게 됐는데 어떤 스님이 딱 지나가다 얘들 얼굴 상을 딱 보니 얘들은 너무 가난해서 거지가 될 팔자인데 얘들 만약에 데리고 있다면 이 가문부터 멸망할 거다. 그래서 절대로 데리고 있지 마라. 내보내라. 이렇게 된 거예요. 뭐 어떻게 내보내냐, 저 어린 애들을. 못 내보낸다, 못 보낸다 했는데 이 애가 옆에서 이제 그 문 밖에서 들은 거예요, 스님 얘기를. 그래서 외삼촌한테, 삼촌 우리 이제 그만 나가야 되겠다고. 왜 그냥 안 된다고 사실 들었다고. 우리 때문에 우리 이렇게 걷어준 것도 고마운데 우리 때문에 피해를 입힐 수는 없다. 우리는 나가겠다. 제발 저희를 보내주라 하고 나갔어요. 그 애들이 이게 이제 거지로 이렇게 지내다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뭐 우리 이렇게 지내지 말고 그냥 뭐 얻어먹고 이렇게 하면 너무 그러니까 우리 산에 들어가고 숯을 좀 구워보자. 그리고 나무를 해서 숯을 구워서 이제 그 집집마다 자기들이 정성껏 구워요. 집집마다 이렇게 이제 공짜로 저희가 정성껏 구운 숯이니 부담스럽게 여기지 마시고 이제 숯을 쓰세요 하고 이제 계속 공부하고 나무하고 이렇게 자기 그것만 하면서 이렇게 이제 계속 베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주민들이 숯을 걷어들이면서 이제 양식에 쓰라고 또 쌀을 내놓고, 쌀도 자기들의 업보를 알기 때문에 쌀도 주는 대로 다 안 갖고 오고 자기들 다 안 굶을 정도만 다 갖고 가고 이렇게 해서 이제 몇 년이 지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때요? 막 이렇게 소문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문을 듣고 이제 외삼촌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 이제는 가자, 가자 이렇게 했는데 그때 우연히 또 스님이 그때 그 스님이 <laughs> 지나가다가 이렇게 봤는데, 아니 너는 큰애 보고 너는 정승이 될 상이네. 이러. 그러니까 큰애 뭐라 했어요? 에이 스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스님이 예전에 우리 보고 거지 된다고 해갖고 우리가 나가서 하는데 무슨 정승이에요. 오 그랬어? 근데 지금 상이 완전히 바뀌었는데. 그래서 그 애는 실제로 정승이 되고 그 이제 동생은 이제 장군이 됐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 기꺼이 받아낸, 자기 업을 기꺼이 받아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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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예요. 그러면 기꺼이 받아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의 현재 여러분들한테 다가오는 닥쳐오는 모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여러분들이 짓지 않았는데 오는 게 있을까요? 없어요. 결코. 그리고 에너지법으로 봤을 때 내가 이걸 기꺼이 받아내서 그냥 순응하고 가면은 거기에 집중 안 하는 거죠. 그러면 흘러가요. 그런데 어때요? 싫어. 싫다고 하면서 막 짜증내고 막 싫어 막 밀어내는데 막 집중을 해요. 그럼 어때요? 에너지가 땡겨오겠죠. 그럼 부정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커지면서 부정적인 상을 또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현재 닥쳐오는 상을 기꺼이 받아냈을 때는 앞으로 오는 모든 것들을 풀어나가는 거예요. 아까 7포대 먹어야 된댔는데 기꺼이 받아냈을 때 그렇구나, 그래 괜찮아 괜찮아 했을 때는 그냥 쑥 지나고, 그리고 업장 소멸도 엄청나게 크게 되는 거예요. 7배나 된 거잖아요. 업장 소멸이. 거지 팔자가 그죠? 정승이 되는 상으로 바뀌는 그런 기꺼이 받아냈을 때. 그래서 에너지상으로도 봤을 때, 진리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기꺼이 받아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업장소멸을 어떻게 하면 업장소멸을 가장 많이 할 수 있을까요? 기꺼이 받아내는 거죠. 기꺼이 받아내. 기꺼이 받아내고 기꺼이 받아내고 기꺼이 받아내다 보면 이게 모여서 일상이 기적이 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기꺼이 받아내는 게 업장소멸인데 여러분들이 여러분한테 가까이 있는 인연들, 내가 그 사람과 인연을 안 지었는데 내 옆에 그 사람이 있을 수 있나요? 움지요. 그래 그러면 다 알아. 근데 어떻게 해요? 막 밀어내죠. 그리고 그 다른 사람하고 같이 가까이 있고 싶은데 그 사람 내 옆에 없어요. 왜 없을까요? 안 지었으니까 인연을. 근데 어때요? 언나고 <laughs> 언나고 땡기죠. 괴롭죠, 안 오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삶에 있어갖고 여러분한테 오는 모든 것들, 여러분한테 병고도 오고 그죠? 괴로움도 오고 어떤 막 일이 생겨요.
그리고 저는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거기 갖고 나 지나가다 돌 맞았어요. 지나가고 돌 맞은 거 그거 내 탓이에요. 그 던진 사람의 탓이에요. 그 자리에 갔기 때문에 그래요. 아파트에 막 그거 아파트 사는데 막 위에서 쿵쿵거리고 막 굉장히 시끄러워요. 그 누구 탓이에요? 내 탓이에요. 왜? 내가 거기 살잖아요. 여러분한테 주어지는 모든 것들 그게 긍정이든 부정이든 여러분과 인연이 지어지지 않았는데 오는 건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일타스님 성호 비구니 스님 어머니, 일타스님 어머니가 소 달구지에 항상 가득 싣고 봉사로 다니는데 어느 날 조금 느슨해서 자꾸 드그득 드그득 거니까 세워놓고 이렇게 줄 맨다고 수레에 가까이 갖고 줄 매다가 소가 갑자기 탁 한 발 나간 거예요. 언덕결에. 근데 옛날 수레는 그냥 나무에 쇠가 이렇게 있으니까 지금 바퀴가 아니니까 그 할매 발목을 지금 어떻게 다 으스러졌겠죠. 악 하고 완전 기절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전부 다 걱정해서 병원에 가고 이랬는데 이 성우 비구니 스님이 깨어나면서 너무 웃는 거예요. 웃으면서 이 게송을 했거든요. 가히 백천겁이 지나더라도 한번 지어놓은 업은 없어지지 않나니 인연이 닥쳐오면 그 과보를 면할 수가 없느니라. 이게 어릴 때 소시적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뭐 이렇게 탁 던졌는데 그게 닭 발목에 탁 맞은 것 때문에 닭 다리 굉장히 약하잖아요. 탁 부러진 거예요. 이게 으스러지면서 악 하면서 기절하면서 그게 딱 보였던 거죠. 그러니까 성호 비구니 선생님이 막 너무 기뻐하시면서 이 생에 지은 걸 내가 지금 받는 거 보니 내가 업장소멸이 많이 됐는가 보다 하면서, 그리고 내가 지은 내 그 과보를 내가 이렇게 받아서 정말 다행이다. 근데 그 닭의 그 축생의 그 소가 그 닭의 후생인 거예요. 그러면 그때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죠. 다치게 하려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지은 거와 모르고 짓는 게 이제 과보는 달라요. 알고 짓는 것보다 모르고 짓는 게 훨씬 더 과보가 크죠. 그런데 알고 지었든 모르고 지었든 내가 지은 것에 대해서 과보를 받아요, 무조건. 맞죠? 그죠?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받는지 몰라요. 알라고도 하지 마세요. 언젠가 내가 지었구나 하고 기꺼이 받아낸다면 그게 복락이 빨리 업장 소멸이 돼서 앞길이 많이 열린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얘기를 할 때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기꺼이 받아내는 걸로 이제 많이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수행을 하면서 기꺼이 받아내는 거 우리가 많이 하니까 어때요? 자꾸 좋은 일이 일어나죠. 우리 이제 행복사의 가문을 바꿀 겁니다, 제가. <laughs> 예, 가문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받아내는 생활을 지속적으로 해왔더니 지금 계속 이제 발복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예, 정근합시다. 네. 전부 다 하품을 해서. <laughs>